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풍선 갖고 놀기를 해볼 건데, 일단 여기 세어보시면 컴퓨터가 보이지만 좀 보세요. 엄마가, 우리 엄마가 어저께 풍선을 사오셨어요. 풍선 아트 못 만들겠어요. 뭔 일이에요. 그래서 풍선 한번 불어보고 우리 아빠를 시도 때도 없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던져놓고, 제가 어저께 어저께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여기 만들었어요. 이렇게 다른 거 색깔별로 다 했는데 얘만 지금 바람이 빠지고 있어요. 여기에 여기를 누르면 이게 왜 안 보여? 왜 이렇게 안 밝지? 음, 슉 하고 들어가서 점점 이게 길어지거든요. 얘를 자르고 다시 불어야 되는데 제가 놔둘게요. 여기다가 놔둬가지고 일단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다! 가위가 어디 갔지? 아. 다른 것도 한번 다 만져봐야 돼. 얘도 가고. 엄청 많네. 한 개만 있을 줄 알았는데 몇 개 다 많네. 어, 만드는 거 어디 갔지? 넣는 거 있었는데. 아이. 아. 얘도 바람이 빠지고. 얘도 바람이 빠지고. 얘는 괜찮고. 얘도 빠지고. 얘는 나름 그런가? 얘도 완전 빠지고. 엄청 많네요. 아, 근데 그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이렇게 바람 부는 게 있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가위로 여기 끝부분 잘라야 됩니다. 아빠! 일로 와봐. 자를 때 엄청 무서워.
어.
아빠 왜 불러?
아빠, 이거를 내가 다시 만들 건데 이거를 내가 자를 거니까 바람 빼고 이거를 내가 바람 넣고 좀 묶어줘.
응, 응. 그럼 알겠어.
내가 부를 테니까 나중에 와.
어,
그럼 지금 가도 돼.
어.
이 여기를 잡으면 엄청 무서워. <laughs> 무슨 소리지? 여기도 아, 머리카락, 머리가 계속 풀리네. 머리 좀 묶을게요. 머리가 계속 풀리니까. 우리 콕콕이. 음, 참. 어우, 머리가 계속 풀리네. 그냥 하지 말자 그냥. 이 참, 핑크 핑크도 엄청 길어져. 자, 보십시오. 마법의 그거입니다. 엄청 차가워요. 어, 여기 하면 무서워. 자, 이렇게 마른 것들을 노란 색깔 빼고는 여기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버리고 올게요. 일단은 다 터트린 것부터. 어? 자, 봐보세요. 엄청 커지죠? 누가 봐도 그렇겠지.
엄청 길어요. 아빠!
예.
일로 오세요. 묶어주세요.
어떻게 묶으면 돼요?
여기를. 아빠.
왜요?
아, 잠깐만.
왜요?
아빠 저기 가서 묶어라. 아빠의 그.
뭐야, 아빠 엉덩이 나오면 어떡해.
아빠 그거 나왔잖아. 큰일 났잖아.
야, 저기서 저런 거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어쩔 수 없지. 내가 그러면 그거를 자를게.
와, 이거 바람 좀 빼도 되지?
어. 많이 빼지 마.
응.
어저께 엄마도 하다가 힘들어서 바람 뺐어. 아이, 뭐 계속 날아가네 이게.
어, 이거 안 묶여, 이렇게.
야? 야?
와, 이거 안 묶인다, 그래.
묶여질 건데. 다른 참가자도 있어.
응.
요것도요.
네.
많이 있어.
저요.
저기다가 놔주세요.
네. 어우, 손 아파.
아빠 근데 가지마 또 있어.
네.
엄청 많아.
안 가고 있을게요.
어, 나도 젤리. 자, 여기요. 바람 빼도 됩니다. 너무 짧게 해가지고 너무.
응. 또 해야 돼요?
응. 바람 빼도 됩니다.
이제 그만하면 안 돼?
안 돼, 아직 한참 남았어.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좀 <laughs> 다 만들고 나서 놓을게요. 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얼굴 안녕. 여러분, 다 끝났습니다. 하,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거든요. 좀 오래 한 것 같은데. 아, 이십 분이 아니라 십팔 분이군요. 참 엄청 했, 많이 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엄청 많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씩 차곡차곡 보여드릴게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아, 아, 이만큼이나 있어요. 한번 던져볼게요. 우와, 안 돼! 야! 어, 축하 파티 하는 건가? 엄청 많네. 아, 엄청 많아요. 어, 어, 어. 여기에 소파에도 있어가지고. 야. 어이. 좀 뭐하고 놀까요? 얘는 한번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음, 지금 얘를 꼬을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잡을 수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긴 한데 못하겠어. 근데 얘는 언제 여기도 날라갔대? 어? 뭐야? 엄청 많아요, 여러분. 오!
아이고, 너무 많아서 밟, 밟을 수도 있겠네. 이거를 불 켜고 올게요. 너무 어두우나? 그런가? 어? 다 불 켜고 없네. 그래도 보이나? 내가 안 보이는 듯. 여러분 잘 보이나요? 아, 잘 안 보이면 너무 죄송합니다. 오, 오. 우와! 목소리 크게 하자. 우와. 아. 아, 이거 연지 여기까지 왔대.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잠깐만요. 이게 구독! 그 다음에 주황색이, 파란색이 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파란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알림, 아 맞다! 알림 설정까지요. <laughs>